예, 비 오는 또 저녁에 교회 오신 모든 분들을 환영하고 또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는 분들 또 이 많은 비로 인해, 인해서 어려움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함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 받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을 제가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어, 시편 오십칠 편은 어, 이렇게 아마 성경책에 보시면 나와 있을 겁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굴에 있던 때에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굴이냐라고 했을 때 재림교회 주석에는 이 아둘람 굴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기를 죽이려는 사울 왕을 피해서 다윗이 피신하고 있을 때에 그가 있었던 아둘람 굴, 거기에서 다윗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굴은 은신처였고 피난처였고 미래를 장담할 수 없는 암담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다윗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냐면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내 마음을 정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기로 내 마음이 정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과 실라가 선교를 하던 중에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 갇혔을 때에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에 말씀은 이렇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찬송하게 하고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어려운 가운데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만들었을까? 내 영혼의 샴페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마이크 메이슨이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요. 이 저자는 자신을 소개하기를 나는 거의 평생을 불안한 경계선 우울증 상태로 살아온 신경과민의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선천적으로 우울하다고 생각하고 어, 그리고 어두운 성격 때문에 그 이십 대 후반에는 알코올 중독증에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매사가 짜증스럽고 그냥 재미가 없고 의욕이 없어요. 예, 그런 그가 어, 결심을 합니다. 어떤 결심을 하냐면 구십 일 동안, 석 달 동안 그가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삶을 하나님 안에서 살아보겠다라고 결심하고 믿음을 실험해요. 믿음을 실험하고 일기 쓰듯이 쓴 것이 뭐냐면 이 내 영혼의 샴페인이라는 책입니다. 이 저자가 말하기를 구십 일간 그렇게 결심하고 억지로 기뻐하고 억지로 감사하고 억지로 찬양해 보았더니 어떻게 되었을까요? 자신의 삶이 늘 우울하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의욕이 없고 알코올 중독자였던 자신의 삶이 바뀌는 것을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결심하고 결심해서 자신이 찬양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는 생애가 그냥 사그라들 줄 알았는데 사그라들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 책에 있는 감동적인 구절이 있는데 그 글 가운데 이런 글이 있습니다. 여덟 살에 신경 모세포종으로 죽은 제임스 비렉이라는 소년은 생전에 이렇게 말했다. 암 때문에 하루를 망칠 수는 없다. 다윗의 고백이었을 거예요. 내 생애가, 내 삶이 암담하지만 지금 내 하루를 망칠 수는 없다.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선교하면서 찬양하면서 전도하면서 감옥에 갇혔지만 그들이 뭐 할 수는 없다고요? 우리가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은 멈출 수가 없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을까 모르겠습니다. 이 내 영혼의 샴페인이라고 한 저자는 이것으로 우울증이 치료되었대요. 그의 질병, 마음의 질병이 치료되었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아둘람굴은 암담한 곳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믿음의 용사였던 다윗이 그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마음과 합한 자가 된 것은 뭐냐면 이 아둘람굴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아둘람굴에 오기 전에 다윗은 놉이라고 하는 곳에 가서 거짓을 말하여 제사장 팔십오 명을 죽게 하는 그런 거짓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블레셋에 가서 가드 왕 아기스에게 뭐 침을 질질 흘리는 미친 짓을 하면서 살아나오는 그런 비참한 생애를 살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골리앗을 물리쳤던 다윗의 용맹함과 진실함과 정직함은 없어지고 자신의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그냥 우리들처럼, 아니 일반 사람들보다 더 못한 그런 어떤 거짓말과 비굴한 생애를 살아요. 그런데 아둘람굴에서 다윗이 결심하는 거예요. 뭐 하겠다고요? 내 마음을 정하여, 하나님께 마음을 정하여 찬양하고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영광 돌리고 기뻐하고 기뻐하는 생애를 살겠다라고 결심하게 돼요. 그 아둘람 굴에서 무슨 일이 있었을까? 좀 오늘 시편, 아, 사무엘상 이십이 장에 있는 내용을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 그에게 이르렀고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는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었는데 그와 함께 한 자가 사백 명 가량이었더라. 놉이라고 하는 지역을 지나서 블레셋에 갔다가 다시 이제 도망 온 곳이 어디냐면 이 아둘람 굴입니다. 이 굴이라고 할 때에 이, 이 히브리 사람들에게 굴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매장지입니다. 어, 히브리 사람들의 매장지는 뭐 그 어떤 그 장례는 어떻게 하냐면 우리처럼 이렇게 땅에 묻는, 뭐 요즘 우리가 화장을 많이 합니다만은 땅에 묻지 않고 굴, 큰 굴과 그 옆에 작은 굴이 있어요. 이렇게 큰 굴에다가 사람을 이렇게 시신을 안치합니다. 그러면 썩어요. 썩어서 백골이 되면 그 뼈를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작은 굴로 옮겨요. 그래서 이렇게 자기 조상에게 돌아갔더라, 이렇게 구약 성경에 보면 자기 조상에게 돌아갔더라라고 하는 장례 표현이 나오는 것은 뭐냐면 그 장례를 큰 굴에서 이렇게 뼈가 백골이 될 때까지 이렇게 썩혀서 그 다음에 이렇게 작은 굴에다가 안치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조상들과 함께 이렇게, 이렇게 묻히는 거죠. 그런 개념에서의 어떤 그 굴은 매장지입니다. 두 번째는 오늘 다윗의 이야기처럼 피난처예요. 역사의 기록을 보면 이 중동 지역의 사람들은 이 굴이라고 하는 것은 피난처였고 은신처였습니다. 이십이 장 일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떠나 아둘람 굴로 도망하매 그의 형제와 아버지의 온 집이 듣고 그리로 내려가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망갔어요. 피난을 하고 있는데 누가 왔어요? 아버지가 왔어요. 어머니가 왔어요. 그리고 형제들이 왔습니다. 필리핀의 독재자, 일반적으로 독재자라고 불립니다만은 뭐 이렇게 이번에 대통령 선거에서 그의 아들이 다시 당선된 거 보면 뭐 다른 평가를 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은 듭니다. 필리핀 사람들에게는 십 대 대통령이었던 이 마르코스가 어 어떤 정치적인 뭐 굉장한 어떤 그 사람들의 신임을 잃어버리고 하와이로 망명할 때 그는 온갖 재산을 가지고 이렇게 하와이로 망명을 합니다.
돈을 챙겨서 도망을 가는데 그의 어머니는 데려가지 못했어요. 데려가지 못한 것인지 생각을 못한 것인지 모르겠지만 그의 어머니는 쓸쓸하게 필리핀에서 죽고 맙니다. 루마니아의 독재자 차우세스쿠도 부하를 챙겨서 그의 가족을 데리고 도망을 가지만 그의 어머니는 버려둔 채 그냥 자기의 아내와 자식들만 챙겨서 도망을 가다가 결국 부하의 총에 죽고 맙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권력자들이든 정치자들이든 간에 도망을 할 때에 부모를 데리고 도망갔다라고 하는 기록은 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재산을 챙기고 자기 처자식은 챙기는데 부모를 챙겨서 도망갔다라고 하는 분들은 없어요. 근데 오늘 다윗은 어때요? 다윗이 도망한 곳에 누가 와요 지금? 어, 아버지가 왔어요? 어머니가 어, 왔습니다. 부모를 모시고 함께 피난 다니는 것이 도망자에게는 얼마나 힘든 일인지, 그것이 얼마나 큰 짐인지를 아마 알지만 다윗은 그것을 감당했던 것 같습니다. 삼 절에 다윗이 거기서 모압 미스베로 가서 모압 왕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를 내가 알기까지 나의 부모가 나와서 당신들과 함께 있게 하기를 청하나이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 자신의 민족이 아닌 다른 사람들 보기를 짐승 보기 보듯 했어요. 뭐 이렇게 거의 개 취급했죠. 그런데 그 자신들이 그렇게 하등하게 생각하는 이방 민족에게 간청하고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자신의 체면과 모든 전 존재를 그냥 이렇게 꺾어버리면서 부탁을 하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다윗이? 부모님을 위해서. 왜냐하면 계속 부모님을 데리고 다니기에는 자신에게 부담이라기보다는 부모님이 너무 힘들고 어려울 것 같아서 모압 땅에 가서 부모님을 좀 대신 맡아달라고 모압 왕에게 간청하는 모습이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다윗을 생각할 때 참 대단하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다윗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기 위해서는 누가 있어야 합니까? 그의 부모님, 특별히 아버지 이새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새에 대하여 다윗을 이야기할 때에 그 아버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좀 빠뜨릴 때가 많아요. 다윗이 이렇게 효도함은 어쩌면 아버지 이새의 모습을 보고 닮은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룻기를 살펴보면 이 십 년 이게 이민을 떠난 한 가정이 있었어요. 먹고 살기 힘들어서 베들레헴에서 이민을 떠난 한 가정이 있었는데 십 년이 지나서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어요. 쇠가부, 그러니까 어머니와 그리고 거기서 모압 땅에서 결혼한 아들의 두 부인, 며느리만 남은 이 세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역이민할 때에 한 사람은 남고 한 사람은 따라와요. 근데 한 여인의 이름을 우리는 잘 알죠. 룻. 룻이 시어머니의 강권에 의하여 보아스와 결혼합니다. 보아스와 결혼하여 낳은 아들.
어, 여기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어, 룻기 사 장 십팔 절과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 베레스의 세계는 이러하니라 쭉 하면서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이 룻의, 룻의 남편입니다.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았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다윗은요, 룻의 아들인 오벳의 손자예요. 그죠? 맞죠? 이새는 룻을 뭐라고 불렀을까요? 할머니라고 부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룻이 그의 아들을 낳아서 시어머니, 시어머니에게, 사실은 시어머니도 아니죠. 시어머니에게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사랑의 기회를 허락하고, 그리고 그렇게 자란 집에 그 아들이 또 그 아이들에게 혹은 부모들에게 어떻게 했겠어요? 그것을 보고 자란 다윗. 그러니까 부모는 자식의 교과서라고 하는 말이 있듯이 다윗의 다윗됨은, 제가 볼 때는 다윗의 다윗됨은 그의 아버지가 어떠함이 한번 고민해 볼 생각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고 사실은 이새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사랑을 베푸셨고 그 사랑을 다윗을 통하여 다윗이 흉내내었던 것이 아닐까. 모든 사람들은 도망갈 때에 부모를 향하여 사랑을, 효도를 다하지 못하지만 이 다윗의 다윗됨은 그 순간에도 부모를 돌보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 그런 부모 공경을 통하여 결과적으로는 부모의 생명을 존귀하게 여기고 그 존귀하게 여기는 그 생명을 통하여 하나님이 다윗의 생명을 존귀하게 여긴 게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형제들은 어떻습니까? 부모들만 온 게 아니었어요. 형제들. 부모까지는 그래도 가능합니다. 형제들이 다윗은 몇 명이냐면 그 위에 형들이 일곱 명이에요. 일곱 명. 자기 혼자도 힘든데 일곱 명의 형들이 왔어요. 그 형들이 굉장히 사이가 좋은 형제들이었을까요? 아니면 껄끄러운 형제들이었을까요? 부조와 선지자 육백오십팔 쪽에 보면 그는 그의 형님들 편에서의 불신의 쓰라림을 맛보았었다. 그러나 불화를 대신한 화목은 방랑자 다윗의 마음에 기쁨을 가져다 주었다. 골리앗과 싸울 때도 그랬죠. 다윗을 모욕했어요. 그의 큰형 엘리압이 모욕하고 그의 형들은 이 동생을 좀 무시하는 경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첫째부터 일곱째까지 다 제치고 막내가 지금 기름 부음 받고 왕이 되고 모든 이스라엘 사람으로부터 높임을 받아요. 그러면 형들의 시기도 만만치 않았을 거예요. 지까짓 게 뭐라고. 그렇게 다윗을 괴롭혔던 그 형들이지만 그 형들이 찾아왔을 때에 아유 형, 형님, 제가 처지가 이러하니 형들과 함께 할 수 없어요 라고 핑계댈 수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둘람 굴은 수많은 사람들이 좁은 곳이었고 암울한 곳이었고 미래가 보이지 않는 곳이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려움이 있을 때에, 내가 마음이 심란할 때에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오면 좀 입 좀 다물으라, 그만해라 라고 이야기할 법도 한데, 그 아둘람 굴의 특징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펴보면 큰 다툼이 없었어요. 큰 다툼이 없었어요. 분란이 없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다툼과 분란이 없었던 이유는 뭐냐면 처지가 같았거든요. 그들의 사정이 비슷했다는 말입니다. 사울의 폭정을 피해서 자신의 고향을 떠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도피한 아둘람은 오히려 안식과 평안을 주는 곳이었어요. 안식과 평안은 어떨 때 가능하냐면 서로 간에 신뢰가 있을 때 가능합니다. 밖에 나갈 때 제가 뭐 이렇게 그냥 또 이렇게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그래도 머리도 감고 뭐 이렇게 옷도 입고 신발도 신고 나가겠지만 집에 가면 완전 무장해제겠죠. 집에 가면 뭐 거의 어떤 그 편안한 복장으로, 편안한 어떤 자세로 또 편안한 말을 하고 이렇게 살아갑니다. 눈치 볼 것도 없고 체면 차릴 것도 없고 뭐 누구를 의식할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가족 중 누구도 저를 향하여 에휴 뭐 그렇게 사냐라고 이야기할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서로의 신뢰감이 존재하는 곳이 가정이기 때문에 그곳은 편안한 거예요. 아둘람 굴은 어려웠어요. 그런데 여기는 믿음의 공동체예요. 왜 믿음의 공동체냐면 그들은 같은 사정과 자신들의 형편을 알아보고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하고 다투지 않는 믿음의 공동체였습니다. 이 아둘람 굴은 또한 누구나 올 수 있는 열린 공간이었어요. 사백 명이라는 사람이 왔을 때에 사실은 다윗의 입장에 보면 그들이 오지 말아야 했어요. 막아야 했어요. 아, 이 정도는 오지 말아야 된다. 당신 오지 말아라. 우리가 아둘람 굴은 한 백 명이면 적당하다. 더 이상 오지 말아라고 막을 수 있는 곳이었지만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아둘람 굴을 통하여 살펴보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교회가 어떠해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는 누구도 막아서도 안 되고 누가 오겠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 당신은 오면 안 된다. 다른 사람은 다 와도 되는데 당신은 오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가능할까요? 이 교회에 그런 말을 한다는 것이 가능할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교회는 불러냄을 받은 무리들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한 마음으로 모인 사람들입니다. 사울을 피해서 다윗을 향하여 한 마음으로 온 사람들이 아둘람 굴이었다면 이 교회에 하나님을 향하여 모인 우리들은 어쩌면 아둘람 굴과 같이 그런 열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단순히 건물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 간 게 아니에요. 거기에 다윗이 있고 거기에 함께 마음을 나눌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에 간 거예요. 교회를 왜 옵니까? 교회 건물이 있기 때문에 오는 게 아니잖아요. 거기에 가면 누가 있고 누가 있고 누가 있고 나와 함께 아픔을 나누고 기도하고 함께 추억을 나누었던 누군가가 있기 때문에 이곳에 오는 거예요. 그렇다면 누군가에게 또한 그 추억과 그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뭐 해야 돼요? 마음을 열고 공간을 열어야 하는 것이죠. 아둘람 굴은 또한 아픔까지 함께 나누는 공감의 공동체였다고 생각합니다. 이 다윗은 아비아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십이 절에 다윗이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그날에 에돔 사람 도엑이 거기 있기로 그가 반드시 사울에게 말할 줄 내가 알았노라. 내 아버지 집에 모든 사람 죽은 것이 나의 탓이로다. 두려워하지 말고 내게 있으라. 내 생명을 찾는 자가 내 생명도 찾는 자니 네가 나와 함께 있으면 안전하리라 하니라. 사실 그 이십일 장에 가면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도망올 때 놉이라는 곳에서 이 제사장들이 있는 곳이었어요. 거기서 그가 거짓을 말함으로 혹은 그들을 피신할 기회를 주지 않으므로 제사장 팔십오 명이 죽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 아비아달이라고 하는 이 사람의 아버지도 죽게 만드는 거예요. 대량 살상을 일으켰죠. 다윗은 마음의 부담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아들이 아비아달이 찾아왔을 때에 그 아들을 받으면서 용서를 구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할 뿐 아니라 그 용서를 아비아달은 받아들여요. 그러니까 이 아둘람 굴이라고 하는 것은 온갖 사람이 다 모였지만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고 이해하고 희생하고 또 용서를 구하며 뭐 해요? 용서를 받아주는 곳이었어요. 멋진 곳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아둘람 굴에서 다윗의 경험은 어떤 것이었냐면 부조와 선지자 육백오십칠 쪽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쫓기고 박해를 당할 때에 다윗은 쫓기고 박해를 당할 때에 그는 곤란과 고통으로 인하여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그의 안목으로 거의 볼 수 없었다. 그러나 이 경험은, 앞에 이 경험들은 다윗에게 지혜를 가르치는 데에 도움이 되었으니 이는 이것이 그로 하여금 자신의 연약함과 끊임없이 하나님을 의지한 필요를 깨닫게 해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아둘람 굴에 이르기까지의 다윗의 여러 가지 실수들이 있었어요. 살, 대량 살상을 이끌어내게 한 자신의 거짓말, 그리고 자신의 연약함으로 그 이 블레셋에 가서 이렇게 미친 척했던, 침을 흘리며 미친 척했던 것, 자신의 연약함을 어디에서 돌아봤냐면 아둘람 굴에서 돌아봤어요. 자신의 연약함과 자신의 부족함을 깨닫고 난 다음에 부모가 왔어요. 형제가 왔어요. 사백 명이 왔어요. 그러니까 많이 회개한 사람이 회개할 수 있어요. 많이 사랑받아본 사람만이 사랑할 수 있어요.
아둘람 굴이 그렇게 다윗에게 있어서 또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 회복과 치유의 장소가 되었던 것은 뭐냐면 다윗의 고백이 있었던 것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 고백은 뭐냐면 시편 오십칠 편에 있는 내용이죠. 내가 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마음을 먹지 않으면 안 되는 것들이 많지 않습니까? 다윗의 고백은 그랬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이 장 이 절은 환난 당한 모든 자와 빚진 모든 자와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 그에게로 모였고, 그러니까 이미 다윗이 받아줄 수 있는 마음의 크기가 컸기 때문에 얼마든지 하나님은 보낼 수 있었어요. 모르겠어요. 이 별내교회라고 하는 교회 공간이 다른 교회들보다, 다른 재림교회보다 공간이 조금 넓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무리 많이 와도 여기에 받을 수 있는 숫자는 한정되어 있죠. 그죠? 이 좌석수라든지 이 공간이 받을 수 있는 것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예언의 신을 통하여 마지막 시대의 증언을 통하여 펼쳐진 수많은 사람들이 재림교회로 왔을 때 과연, 과연 우리는 그 사람들을 받을 만한 마음의 그릇의 크기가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것이죠. 용서하고 이해하고 그들을 보듬을 수 있는 마음의 크기가 얼만큼 준비되어 있는가 하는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어요. 아둘람굴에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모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아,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야. 아, 다윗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야. 아, 다윗은 회개한 사람이야. 다윗에게 가면 사울에게서 맛볼 수 없는 그러한 평안이 있고 위로가 있고 치유가 있어. 여러분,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를 생각할 때 어떤 향기가 품어나야 되겠어요? 거기는 깐깐한 사람들이야. 거기 가는 사람들은 뭐 한대 이런 게 아니라 거기는 사람들 마음이 넓은 곳이야. 거기에 가면 용서가 있고 희망이 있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그들에게는 뭐가 있어? 생명의 향기가 있는 곳이야. 아, 그곳에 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곳이 교회지 않겠습니까? 환난 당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였습니다. 빚진 자들이 다윗에게 모였습니다. 마음이 원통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모였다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좀 줄이고자 합니다. 시편 오십칠 편 칠 절과 팔 절에 있는 말씀을 다시 좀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사울에게 쫓겨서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서 때로는 거짓말을, 때로는 미치광이 짓을 해야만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자신의 계략으로, 자신의 방법으로 어려움을 타개하려고 했습니다. 잘 되는 것 같지만 그렇게 할 때에 다른 사람이 피해를 입었어요. 자신은 살 수 있지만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결심하죠. 뭐 하겠다고요? 오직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내 마음을 걸고 하나님께 내 생명을 걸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다윗은 결심하는 거예요. 다윗의 인생의 도망자의 십삼 년의 도망 생활은 어쩌면 이 대부분 광야의 삶이었거든요. 이 가나안에도 광야가 많습니다. 이 십삼 년의 광야의 생활은 오히려 다윗에게 굉장한 믿음의 사람, 그리고 성공한 왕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어려움이 있다는 것이 감사한 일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무엇합니까? 힘들다고 눈물 짓고 때로는 우리가 누군가를 원망하기도 하지만 그러나 대부분은 믿는 사람들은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결심합니다. 우리는 어려움 속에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에 있을 때에 이렇게 결심해 보면 좋겠습니다. 내 마음을 확정하고 내 마음을 확정하였사오니 하나님, 저는 이제 기도하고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저를 책임져 주시옵소서. 이런 다윗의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